한국의 한자도 몰랐었는데 이젠 가나에서까지 한국 음식을 찾는 남자입니다. 요즘 엄마 아빠를 받으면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한국 생활 10년차 한국 이름 오철희, 샘오취리.
쌤.
샘.
예. 안녕하신지요? 고어를 쓰는데요. 예.
샘, 안, 샘.
근데 오늘 옷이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스타일리스트 분도 해서.
예.
아, 그거 같아요.
되게 약간 영국풍으로 입었어.
아니, 그 고급 호텔 가면 그 가운 있잖아요. 약간 마사지 스파 할 때 이렇게 입고.
취리도 요즘 엄마 덕을 좀 보고 있죠.
미국에서 우리 집에서 촬영했었거든요. 촬영 중간에 가나 얘기 나왔는데 제작진이 가나 한번 갈까? 저는 농담인 줄 알아요.
가나 한번 가나?
가나 가나. 진짜로 간 거예요, 가나에. 가나 가나. 가나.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간 거예요.
엄청 팍 받아먹네.
가나
아니, 내 건데 팍 받아먹네.
엄청 늘었어.
샘 오취리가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쌤, 준결승 이거는 신경 쓰면 안 돼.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어.
네.
6점이죠.
이게 준결승 이거는 결과적으로 뭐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네. 이기는 게 중요한 거야. 네. 아, 그 자책하지 마. 잘했어.
알겠습니다.
알았어.
오, 깜짝이야.
오, 알았어.
오, 깜짝이야. 오. 저거 찍어야 돼. 오취리 엄마 한국 들어오시는 거 어떨까?
아, 그래서 또
저는 솔직히 모시고 싶었어요, 한국으로.
놀러 오면.
근데 또 지갑 안 열고 또 제작진이 또 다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thank you였죠.
회사에 있으니까 내가 좀 말을 많이 할 수 있겠다. 말도 좀 조리 있게 하는 편이고 DJ도 했었고 MC도 했었으니까 나 말 좀 많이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옆에서 너무 말을 잘해버리니까 할 말이 너무.
방송 안 보셨구나, 이 친구가. 해주세요. 너무 가만히 있어요.
이제 시작할 거예요.
지금 챙기는 거야? 지금 외국인이 우리나라 사람 지금 분량 챙겨주고 있어.
지금 네 번째잖아요. 조금 잘 부탁드립니다.
소리 좀 들었다면서요?
많이 들었죠. 그 세 명 맨날 모니터링 해주거든요. 그래서 보자마자 딱 연락 온 거예요. 야, 너 라스 같은 방송 나가면 그렇게 하면 안 돼.
거기서 잡았거든.
무조건 까. 들어가.
아, 무조건 치고 들어가야 된다고.
무조건 까라고. 나이는 상관없이.
상관없이 다 까라고 얘기 안 했어요.
야, 우리 외국인 나이가 어딨어?
그냥 챙겨. 그걸 다 하라고 막 그런 걸
아니, 그걸 그 얘기 해봤자 방송 못 나가.
아니.
아니,
아니. 가나 사람에게 시바이란 말을 들을 줄이야.
살짝 디스하는 거
아니, 롤 모델인데.
형 만약에 제가 형 보고 꼰대 했으면 진짜 디스인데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맞아. 근데 꼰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뭐. 아니.
남이 씹어놓은 거 아니야?
완전 다른 세상입니다.
어디 알았어, 잘했어.
지렁이는 여기. 형 이런 걸 다 가져왔다니까요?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뭐뭐야? 무랑.
무랑 깻잎이랑. 딱 들어가자마자 아저씨들이 다 옷 벗고 그냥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보고 야 너도 옷을 다 벗어야겠다. 그래. 그래서 옷을 벗자마자 거기 계신 분들 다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빠랑 같이 있었는데 되게 웃긴 거예요. 너무 놀란 거야 그 꼬마기가. 그래서 아빠 보고 저를 보는 거예요. 뭘 그래? 진짜 제가 봤을 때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요즘 외국인 친구들 한국 프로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
어서 와, 뭐 이런 거.
그렇죠.
이제 굉장히 많이 심각해졌어요, 또 말이. 근데 또 본인 자리 안 지키면은 금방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 자리 지키는 게 굉장히 일단은 예의 차원에서 잠깐 열심히 서준 거라 좀 봐야 돼요.
같은 외국 친구들끼리.
그거는. 근데 그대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 외워 가는데
내 생각을 훔쳤니? 빨리 진화됐어.
그 이 친구가 그 아비가일이랑 그 친구랑 이렇게 좀
네.
에비게일.
잘 안 됐어요.
아, 잘 안 됐어. 좋아한다고 너 되게 정색한다.
아비가일.
그랬는데 안 됐어요?
잘 안 됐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 한국어를 여자한테 배웠거든요. 제가 여자친구 말고 그 한국 누나, 손유디 누나한테 배웠거든요.
여자친구한테?
유디 그래. 그랬어? 알았어. 그래 갈게. 그러면 안 되잖아.
연기 많이 늘었네. 재현은 잘하는 친구.
어머 어머 이러고.
재현만 잘해.
그랬어? 안 돼.
오취리가 가나 방송에서 한국을 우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laughs> 저도 가나 가면은 해외 진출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데뷔를 한국에서 했기 때문에 가나에서 활동하면은 그렇죠, 한류죠.
아, 한류구나.
임진왜란에서 승리한 나라는
우리나라.
가나가 임진왜란
우리나라 아닙니까?
아, 나 그때 저분이 되게 당황하셨거든요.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축구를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아이고,
좋아하시네요.
잘 모르세요, 누군지.
아, 저는 축구를 잘한다고 저는.
아, 그냥 축구를 잘하는 분, 방송인으로 알고 계시는 거구나.
그럴 수 있어요.
아, 되게 웃기네 그거. 이분이 축구를 좀 하시는 분이거든요.
조금 욕먹을 수도 있어요.
거기는 다 팀이다 이렇게 길렀잖아.
그렇죠. 요즘 약간 없어요, 저는.
그렇게 기를 생각 없어?
또 한국에 살다 보니까 또 시골에 가면은 이제 또 할머님들 이게 뭐야? 빨리 깎으라고.
아, 거기서도 그래요?
거기서도.
거기서도 싫어해요. 할머니들 다 똑같구나. 최근에 우리 탈북 여성들한테까지 발렌타인데이 때 가나산 초콜릿을 쏘겠다며. 끼를 부렸다고.
아, 여기 종편 나와서 이만가?
아니, 이만감 나와서 무슨 얘기예요?
야, 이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아, 이만감 나왔어?
그렇죠. 혹시나 그 발렌타인 개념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런 거 없대요.
없겠지.
우리는 있어요. 우리 가나 같은 경우에는 2월 14일 날 National Chocolate Day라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 있거나 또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한테 가나 초콜릿으로 선물하는 거예요.
같은 경우는 카카오로 하는 응용 요리가 많나요?
많죠.
어떤 거? 카카오 무침이라든지 이런 거 있어요?
카카오 전골.
카카오 전골.
아, 내가 한국 사람이 다 됐구나라고 이렇게 불현듯 느껴질 때가 있죠.
깜빡 안 끼고 그냥 들어오는 사람 있잖아.
깜빡이 안 끼고.
진짜 욕을 너무 짜증나니까 아이 깜빡이라도 좀 끼고 들어와야지.
위험한데.
그렇죠. 혼자 많은데 이제 한국말 나오니까 욕을 약간 맛있게 하는 순간 아, 나는 한국 사람 다 됐구나.
근데 사실 게장을 이렇게 좋아하더라고.
입이 기가 막히죠. 아우, 제가 어제도 강원도 갔다 왔거든요.
네.
게장 먹었는데
비릿할 수 있거든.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예전에 그 홍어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최근에 되게 맛있는 홍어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